네, 한남동티비에서는 선침해 및 시세조작, 허위 과장 광고를 근절하고 비상장 주식을 결코 결코 다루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남동 부자들의 매매 기법을 전수해드리는 십오 년 경력의 이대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여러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정말 구독과 좋아요는 저 이대호에게 사랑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의 뭐 단타, 장기, 그리고 해당 뭐 보유 종목에 대한 의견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칠 번 문자 남겨주세요. 모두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어, 서두 짧게 하고요. 바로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엘지전자입니다. 자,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늘 며칠입니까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엘지전자에서 핸드폰 사업을 철회했잖아요. 그죠? 근데 엘지전자에서 이번에 또 이 내용, 엘지에서 직접적으로 내용이 하나 더 나왔어요. 뭐? 롤러블 관련 휴대폰을 하나 더 내겠다라고 합니다. 롤러블 관련. 이 롤러블 잘 아시겠지만 이게 말려서 들어가고 말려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양방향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양쪽이. 그래가지고 뭐 엄청 크게 내놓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 사업 자체도 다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기술력 바탕으로 해가지고 해당 부분, 이 지금 롤러블 관련해서 기술력이 해외에서 극찬을 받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의 굉장한 기대감을 받고 있다라고 말, 아, 말, 아니, 대부분 내용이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엘지에서 지금 다시 핸드폰 사업에 날개를 다나 라는 내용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듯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저점 구간 형성하면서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분기, 삼 분기의 매출 실적으로 바탕으로 지금 상승되고 있는 기업들, 대기업들이 전체적으로 결국에는 대세 상승장을 이끌고 가고 일 분기에 이어서 진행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지수의 영향을 그대로 받고 있는 상황인데 지수의 영향을 받으면서 저점 구간과 고점 구간을 지속적으로 갱신하고 있어요. 이 상황인 즉슨 해당 물량 자체는 지금 엘지전자는 물량이 들어온 거에 대비해서 매도량 자체가 굉장히 적은 부분이다 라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엘지전자 당연히 우리나라를 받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투자성도 고려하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분명히 하나 말씀드리지만 칠월달 중순이나 말 구간 정도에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조정 구간을 주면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내가 마지막으로 잡을 수 있는 구간 자체를 한 번 더 줄 것이라 저는 예상합니다. 그래서 저도 준비를 조금 하고 있고요. 지금같이 이렇게 좋은 장에 대세상승장인데 엘지전자 같은 대형주 한번 제대로 담아놔봐야죠. 그래서 만약에 엘지전자를 지금 가지고 계신데 평균 단가가 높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구간도 놓치셨고 이 구간도 놓치셨잖아요. 평균 단가를 확 낮출 수 있는 구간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옵니다. 이 구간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셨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놓치지 않고 이대호가 잡아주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 나 주식 초보다, 대형주 갖고 싶다 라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칠 번 문자 남겨주세요. 편하게 무료로 모두 다 제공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어, 저한테 이제 물어보세요. 어떻게 도움을 주시냐? 카톡으로 도움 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매일매일 여러분들께서 오전에 보셔야 되는 신문 스크립트와 뉴스를 제가 정리해서 드리고요. 자, 정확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시간에 다닐까, 그러니까 오후 여섯 시 반 이후, 여섯 시 이후, 그리고 오전에 뭐 장 시작하기 전에 여덟 시 반에 뭐 드리는 시간에 다니까 이런 쓰레기 종목들 안 드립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특히 초보자분들 그런 종목 잡지도 못해요. 잡았다고 하더라도 개물립니다. 그런 종목 안 드리고요. 저는 항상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소통을 도와드리고 있고 수익을 드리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듯 여러분들께서 잡으실 수 있도록 이유와 종목 딱 집어서 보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에스엔더블유도 두 번 잡아드립니다. 해당 종목 보셔가지고 이렇게 상하가 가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듯 모두 다 무료로 챙겨드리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칠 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